이대 출신 이현이 아들 수학 30점에 충격 선행 안 해 심화 못 따라가. 모델 출신 방송인 이현이가 자녀 교육에 대한 생각을 전했다. 28일 유튜브 채널 워킹맘 이현이에는 하이디라오에서 동공지진한 서울대 이대 엄마들이라는 제목의 영상이 올라왔다. 영상에서 이현이는 아나운서 출신 방송인 박은영, 정다은과 만나 자녀 교육에 대해 얘기를 나눴다. 이현이는 고학력 어머님들 특집이다라며 박은영은 이화여대 출신, 정다은은 서울대 출신 엘리트 엄마임을 알렸다. 이에 박은영은 이화여대 경제학과 아니냐고 이현이 역시 엘리트임을 강조했다. 이어 이현이는 우리의 최대 관심사는 아이들이다. 아이들 교육을 어떻게 시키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나누려고 한다고 전했다. 먼저 박은영은 내가 가진 아들 범준이에 대한 교육관은 뭔가를 시키지는 말자이다. 본인이 하고 싶다는 걸 우리가 서포트해 줄 수는 있지만 디자인은 하지 말자이다라고 자신의 교육관에 대해 전했다. 이에 이현이는 은영씨 남편처럼 공부 절대 시키지 마. 이렇게 해버리면 아이들이 정말 안 해도 되는구나 생각한다. 그래서 초등학교 때부터는 어느 정도 부모의 개입이 필요하다고 생각한다면서 나는 선행하고 디자인에서 의대, 법대 목표를 하는 건 아니어도 아이의 최종 골은 어딘지는 모르지만 학생이 지금 할 일인 공부는 해야 한다고 생각한다. 그러니까 자기 본분을 확실히 다 한 사람이 그 다음 걸 할 수 있다고 생각한다고 자녀 교육에 대한 소신을 드러냈다. 박은영은 현재 아들을 자연친화적 영어 유치원에 보내고 있다며 이곳에 보내는 엄마들의 마인드는 제발 애한테 공부시키지 말아라 이다고 전했다. 그러자 이현이는 차라리 언니처럼 자녀 교육관이 잡혀있는 엄마면 괜찮다. 근데 자녀 교육관이 흔들려서 문제다라며 첫째 아들 윤서를 키우면서 시행착오와 과도기가 있었다라며 말문을 열었다. 첫째 아들이 운 좋게 추첨을 통해 중대부초에 들어가게 됐다는 이현이는 공부를 많이 시키는 학교다. 2학년 때부터 심화 문제를 준다. 심화의 수준이 초등 상위권 수학학원 정도의 문제를 학교에서 풀게 한다. 단원 평가같이 시험을 봤는데 반평균이 30점이었다. 윤서는 선행을 아예 안 했기 때문에 미지수 X의 개념을 몰라서 방정식을 만들 수 없다. 그런데 이미 선행학습을 한 친구들은 그 심화 문제도 다 맞는 거다라며 30점 맞은 수학시험지를 가지고 왔는데 너무 충격을 받았다. 그래서 그때부터 심화시험 문제집을 사서 윤서랑 나랑 같이 풀었다. 선행학습 안 하는 윤서의 눈높이에 맞춰서 함께 풀어봤다고 설명했다. 하지만 워킹맘인 이현이는 이를 계속 실행하기에는 한계가 있었다며 내가 매일 집에 있는 것도 아니고 다 맞거나 심화를 따라가려면 끝도 없다는 생각이 들더라. 그래서 현행 교육만큼만 해도 학생으로서 나아가는 거다라고 생각을 바꿨다. 한결 마음이 편해지더라라고 시행착오를 거쳐 교육관이 확립됐다고 털어놨다.